저희 엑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추석 송을 하나 만들었었어요.
네.
네.
뭐죠?
불러주세요, 찬 씨. Full moon 보름달이 떠 보름 보름달이 떠 추석 추석.
그 정월
네.
이제 방송 끄면 되는 건가?
그 정월 정월 대보름 노래 아니에요?
네. 아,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우리 설날 설날 노래도 있고요. 저희 까치 까치해 까치 까치 추석.
방송 끄겠습니다.
아, 설날 설날 예.
설날 설날 뭐야 와.
까치 까치 설. 아, 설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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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치 까치 설날
아, 이 형이랑 아, 이 형이랑 같이 다 못하겠어. 아, 진짜 못하겠어서 그래.
그러면 네.
까치 까치 설날 까치 까치해 까치
어디 여기 세 명만 할까?
아, 아 진짜 못, 아,
까치 설날.
네, 그동안 엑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, 추석이래. 추석이라서 추석이라서 너무 산만했네.
신났구만.
네. <laughs> 지금까지 네.
아무튼 네, 형 뭐 하세요.
네, 해주세요.
네, 아유.
형도 한번 해줄게요.
계속 해주세요.
계속 해주세요.
아니요, 괜찮아요,
그
어, 원샷 해줄게요.
괜찮아요.
이상한 말 계속 해주세요.
아,
그러면 형 들고 있어. 나, 어, 형
아,
네, 인사 인사드릴 거예요.
들고 있어. 내가 우리 갈게.
이제 인사드려요. 빨리 가야 돼서. 네. 그럼 저희 엑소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손을 왜 이렇게 떠시는 거야?
아, 팔 아파가지고.
아,
<laughs> 수전증?
<laughs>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. 위아, 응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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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콘서트 하러 갈게요.
질추.
질추 질추
콘서트 하러 갑니다.
송편 송편 먹어요.
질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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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추.
안녕.
아, 피부. <laughs>